제1야당 원내대표 자리가 공석이 됐습니다. 지난달에 이미 사퇴를 예고했던 새정치민주연합 박영선 원내대표가 오늘 사퇴를 공식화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자신에게 쏟아졌던 당내 비판을 가리켜 활을 들고 있는데 배를 흔든 것으로 비유했습니다. 여당과의 완전치 못한 수준의 합의에 대해서는 증거가 빠르게 사라져가는 상황을 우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누리당은 이 시각 한 호텔에서 보수혁신위원회 토론회를 열고 있습니다. 정치권 취재하고 있는 PD 연결해보죠. 권연주 PD.
네, 권연주입니다.
박영선 원내대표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취임한 지 얼마나 된 겁니까?
네, 지난 5월 8일에 선출됐으니까 거의 5개월 만입니다. 지난 8월 2차 합의 후에 사퇴 요구가 나왔고 지난달 탈당까지 고려했다가 복귀할 때 이미 스스로 사퇴를 예고했기 때문에 갑작스런 일은 아닙니다. 박 전 원내대표는 오늘 오전 8시 30분 소속 의원들에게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을 보내 사퇴 의사를 공식화했고 비상대책회의에도 불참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안이 국회를 통과할 때까지 직을 수행해달라는 비대위의 요구가 있었기 때문에 분명한 입장을 밝힌다는 뜻으로 불참한 것으로 보입니다.
박 원내대표가 이메일 등으로 보낸 사퇴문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좀 보죠. 중요한 내용들을 좀 간추려 주시겠습니까?
네, 박영선 전 원내대표는 세월호 특별법 협상을 벌였던 일에 대해 책임이란 단어에 묶여 소신도 체면도 자존심도 다 버리고 걸어온 힘든 시간이었다고 적었습니다. 유가족들이 만족하지 못하는 수준에서 여당과 합의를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사라져가는 증거들을 멈추기 위해 세월호 진상조사위원회는 가능한 빨리 출범해야 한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사퇴문에는 흔들리는 배 위에서 활을 들고 협상이라는 씨름을 벌인 시간이었다는 대목도 담겼습니다. 자신을 향해 당내 비판을 활을 쏘려는데 배를 흔드는 행위에 빗댄 표현입니다.
국회가 정상화된 마당에 제1야당 원내사령탑이 공석이 됐습니다. 후임 원내대표 언제까지 붙게 되는 거죠?
일단 10월 9일, 그러니까 앞으로 일주일 뒤에 새 원내대표를 뽑기로 했습니다. 그동안은 김영록 원내수석부대표가 원내대표 직무를 대행하기로 했습니다. 민주연합 비대위가 밝힌 향후 절차는 이렇습니다. 6일까지 후보 등록을 하고 선거운동은 7일과 8일 이틀, 그리고 9일 오후 2시에 선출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선거관리위원장에는 사선 중진인 신기남 의원이 선임됐고 신 위원장과 문희상 비대위원장이 논의해 간사와 위원들을 내정했습니다. 일단 경선 방식을 세웠지만 현실적으로는 내부 합의추대 형식의 선출이 이뤄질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새로 선출되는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는 내년 5월까지의 잔여 임기를 채우게 됩니다.
어제 여야 원내대표가 유가족들을 만났고 유가족들로부터 유가족 참여 요구를 받았죠. 여야 입장이 오늘 나왔습니까?
네, 이 사안은 여당 입장이 중요합니다만 여당은 분명한 거부 입장을 밝혔습니다. 새누리당 김재원 수석 부대표는 유가족이 요구한 특검 후보군 추천 참여가 여야 합의안에 추후 논의한다고 명시된 점과 관련해서 정치권에서는 추후 논의한다는 것은 결국 이번에는 하지 않는다는 의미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오전 라디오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김 수석 부대표의 발언은 지키지 않을 내용을 합의안에 넣었다는 점을 시인하는 것으로 야당과 유가족 측을 대놓고 자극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반면 민주연합은 여당의 유가족 참여 논의를 시작하자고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유가족 참여를 관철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점을 인정하는 듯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문희상 비대위원장은 오전 회의에서 특검 후보를 추천할 때 유족의 동의를 받도록 하겠다고 약속했고, 문재인 비대위원도 민주연합은 3차 합의안을 사실상 패배라고 평가하면서도 구체적인 대안을 언급하지는
계룡대에 다녀왔습니다. 우선
죽이지 말고 제대로 살려달라.
않았습니다. 문희상 비대위원장과 문재인 비대위원 발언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세월호 아이 승리의 축배를 들지.
새누리당은 추후 논의키로 한 유족 참여 사항을 당장이라도 시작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당은 4명의 특검군을 확정할 때 반드시 유족의 동의를 받도록 할 것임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세월호 특별법 협상 결과가 진실규명을 바라는 유족들의 요구에 많이 못 미쳤습니다. 우리 당은 협상에서 졌습니다. 패배를 인정합니다.
자, 오늘 국회 상황은 어땠는지 상임위 본회의 상황도 정리해 주실까요?
네, 국회 정상화 사흘째인 오늘도 상임위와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오전에는 외교통일위원회, 국토교통위원회 등 총 6개의 상임위가 열렸습니다. 주로 국감 관련 일정과 증인 채택에 관한 안건들이 처리됐습니다. 오후 2시에는 본회의가 열렸고 국정감사 일정과 증인 채택에 대한 안건들을 처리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 세부 협상이 여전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여야는 본격적인 국정감사 체제로 돌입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국회 원내대표실에 국감 종합상황실 현판을 내걸었고 새누리당 역시 오는 7일에 현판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새누리당 혁신위원회가 끝장 토론을 열었다고 하던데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겁니까?
네, 새누리당 보수혁신특별위원회가 한 호텔에서 오늘 오후 6시부터 토론회를 시작했고 이름을 끝장 토론이라고 붙였습니다. 새누리당은 혁신위의 과제와 활동 범위에 대한 자유로운 토론을 밤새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는 해외 출장 중인 나경원 의원과 도지사인 홍준표, 원희룡 두 자문위원을 제외하고 김문수 혁신위원장을 비롯해 17명의 혁신위원이 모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누리당 혁신위는 비록 초기지만 요식행위로 끝났던 기존의 특위들보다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위원장을 맡은 김문수 위원장이 이번 혁신위 활동을 대권주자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는 계기로 삼을 것이라는 분석과 비박 중심의 혁신위에 힘이 실릴수록 당내 갈등 소지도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함께 나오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국민TV 뉴스 권현주입니다.